룻기 2장 말씀 앞에서 예수 심장 찾아갑니다. 주소망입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 앞에서 저의 심장을 보았습니다. 나발과 같은 얼어붙은 심장, 말로만 하는 척했고 보아도 못 본 척했고 무관심으로 영혼들을 외면하고 살아온 나발과 같은 어리석은 자였음을 고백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세요. 나에게 주어진 환경, 관계, 상황 속에서 불평하지 않고 외면하지 않았던 룻의 따뜻한 심장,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실천하는 책임감 있는 보아스의 따뜻한 심장이 저의 심장이 되길 원합니다. 영의 눈과 귀와 입을 열어주시고 심장의 온도를 높여 남은 인생 백운으로 열심히 영혼 구원하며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